경우의 수인데 그림 같은 간격으로 열두 개의 점이 있을 때 이 점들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는 거거든. 먼저 삼각형은 점 열두 개에서 몇 개 선택하면 삼각형 되는 거야? 세 개지, 세 개. 예를 들어서 얘, 얘, 얘 선택하면 삼각형 이렇게 그려지잖아. 이렇게. 됐어? 그래서 여기까지 된 것 같아. 십이 씨 삼 요건 이해되잖아. 서로 다른 열두 개에서 세 개를 선택할 때마다 삼각형 하나씩 만들어지는 거니까. 맞아? 이거는 되는데 근데 이제 뺄 것들이 있잖아. 요거 보이냐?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뽑을 때 이 경우는 빼야 되잖아. 삼각형이 생기지 않으니까. 맞아? 그럼 얘가 선호가 이거 되냐? 이렇게 됐어? 다시 네 개 중에서 세 개 선택하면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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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택하면 이건 삼각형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이 경우수는 빼야 된다고. 이 말 이해돼? 이러면? 그러면 이 몇 개 있어? 하나, 그 다음에 둘, 그 다음 몇 개? 셋 이렇게 있지. 맞아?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여기까지 써야지. 잘 나와 생각보다. 그 다음 봐. 야, 여기서 이제 또 뭐도 있냐? 이 세 개 중에서 이렇게 선택할 때도 빠져야 되잖아. 맞아? 그럼 봐. 이게 몇이 몇이야? 삼십삼. 여기도 삼십삼. 삼십삼, 삼십삼이지. 이렇게 네 개야? 그러면 삼십삼을 빼야 되는데 이렇게 네 개만 빼야 돼? 또 어디 있어? 이게 안 보여. 그렇지. 대각선이 있지. 이렇게도 있어. 이렇게. 됐어? 그 다음에 또 이렇게도 있다고. 이렇게. 몇 개 더 있어? 네 개 더 있지? 그래서 몇 개 있는 거야? 이게 여덟 개야. 이렇게 풀었어야 돼. 성현 됐어? 그 정리하면 삼, 이, 일이고 십이, 십일, 십이야. 그 다음 마이너스 삼이고 이거 뭐와 똑같아? 사 씨 일과 똑같지? 그럼 얘가 얼마인데? 사. 여기가 됐지? <laughs> 사. 그럼 여기 마이너스 얼마? 팔. 얘 일이니까. 됐지? 된 것 같아. 그럼 정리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잖아. 그러면 요게 마이너스 십이, 마이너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이십. 그러면 요게 이백, 백십, 이백이십에서 이십 빼니까 얼마야? 이백. 그 정답 몇 번? 삼 번 이렇게 풀어요. 됐어?